네, 그룹은 지난 5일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베트남 빈롱시에 부유 쓰레기 수거용 선박 2대를 제작해 기증식을 개최했는데요. 베트남 현지에서 클린업 메콩 캠페인이 화제가 되며 온라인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바로 베트남에서 한화 클린업 메콩 디지털 캠페인의 내용인데요. 베트남 현지에서 가장 널리 많이 사용되는 소셜 채널인 페이스북을 선정해 캠페인 전반에 대한 근본적 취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의 응원 댓글, 친환경 사진 업로드 등의 방식으로 캠페인에 참여를 하면 솔라 히어로 캐릭터가 자라서 베트남의 환경 문제를 해결한다는 스토리를 담았는데요. 지난 5월 23일부터 진행한 이 캠페인은 보름 동안 340만 건의 영상 뷰와 9천 건의 공유를 이끌어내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행사 후 영상은 100만 회 이상 시청했으며 3,000명 이상 페이지 팔로워 팬이 증가했습니다.
In Vietnam, the awareness of the general public of environmental issues is relatively low. So I think the Mekong campaign, combining the solar boat and picking up garbage, raises the awareness of people of how important it is to have a cleaner environment, to use renewable energy, and to reduce garbage.
네, 그룹은 수상쓰레기 문제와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베트남 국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 제고를 위해 한화 클린업 메콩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요. 솔라 히어로가 활약하고 운영하는 내용 등 지속적인 보트의 스토리를 담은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베트남 현지 반응을 보면 캠페인 취지에 대한 공감과 응원, 또 환경 문제에 대한 시민 인식 변화 필요성 촉구, 정부 차원의 시스템 마련의 필요성 등 다수의 공감형 댓글을 보내주고 있는데요. 베트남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한화의 이번 캠페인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어 베트남 전역으로 확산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